I'm 에 o r r y 여기 왔을 때 모르는 m s 나를 r y i 지 s o r r 누 I'm sorry. 요 m sorry. I'm s 아아 r y I'm sorry. I'm sorry. I'm sorry. I'm s o 고 r y I'm sorry. I'm sorry. 나 m sorry. I'm sorry. I'm sorry. I'm s o r 지금 이거 지나 누군지 아는데 누군지 모르겠다. 씨발 뭐야 이거 지금? 아 근데 아, 나는, <laughs> 야 근데 이게 현실이야. <laughs> 아, 야, 사진 존나 잘 찍으시고 어 방금 흔들렸거든. 다음에 <laughs> 이겼을 때는 멀리서 거니 선수라고 하고 와야 돼요. 조금만 <laughs> 지나가시고. 얘들이 지금 화가이 만났다. 우리 속했잖아 저희가. 가도 약속했지. 그렇죠, 잘 하게 될, 그렇죠. 될 거라. 그렇죠. 저희가 이제 해서 딱 해가고 갔다 팔수 있는 아, 내가 내가 그때 다약속했었잖아 그렇죠. 와, 완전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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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억해 주신다. 아, 와. 기억하지, 와. 기억하지. 아이고, 전화만 받고 가. 왜 검소? 고객보고있다다르다 했지. 나한테 왔잖아. 아, 너무 반갑다 너무 갑다사 In this woman come stay with me for a little while.